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오늘은 로아 환경 설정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만든 영상이 있는데 그때 많이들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때랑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새롭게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저는 편의성과 특히 전투적인 부분에 집중해서 알려드릴게요. 당연하게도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의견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합니다. FPS 제한. 일단 비디오 옵션부터 보죠. 최근 패치로 프레임을 제한하는 옵션이 생겼는데요. 위에 있는 건 평소 게임할 때의 프레임 제한 옵션이고요. 이거는 좀 구져서 안 쓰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꺼뒀고요. 밑에 있는 백그라운드 제한은 육십 프레임으로 제한해뒀습니다. 이거는 Alt tab에서 딴 데를 클릭하면 로아가 육십 프레임으로 제한되는 건데, 저는 로아를 켜둔 채로 편집 프로그램 같은 무거운 걸 같이 사용해서 이 백그라운드 제한 옵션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화면 효과 설정. 제가 쓰는 옵션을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이렇게가 딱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옵션입니다. 저는 그래픽카드 삼공칠공을 사용하는데요. 그림자 품질이랑 파티클 품질, 이걸 중으로 낮췄어요. 이 옵션은 낮출수록 프레임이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계단현상 방지와 간접 그림자, 이걸 전부 낮음으로 뒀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레임 향상을 위해서 낮춘 거고요. 아웃 포커싱 체크 해제하고 실시간 최적화는 성능으로 쫙 올렸어요. 그리고 후처리 효과에서 빛 번짐만 체크 해제하고 나머지는 전부 켜줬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엄청 많이 테스트 해봤는데 이게 제일 보기에 편하고 프레임 향상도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피방을 가도 무조건 이렇게 옵션을 바꾸고 들어갑니다. 나만의 세팅이 없다면 이렇게 한번 세팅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생명력 막대 표시. 게임 플레이 전투 관련 설정의 위쪽에 보면 원래 기본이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이렇게 플레이어 파티원은 체크를 하고 공격대원은 체크를 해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베히모스 때문인데요. 이렇게 공격대원의 생명력 막대를 끄게 되면 우리 파티원 네 명은 생명력 막대가 보이고 다른 파티원 열두 명은 안 보여서 내 파티 찾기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버프 아이콘 우선순위 설정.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면 버프 아이콘 우선순위 설정이란 게 있어요. 이거는 저도 막 엄청 잘 알지는 못하는데 일단 확실한 건 펫 효과 버프랑 팔찌 효과 버프는 꺼두시는 게 좋아요. 요즘 로아가 버프가 진짜 많죠. 그래서 안 봐도 되는 건 최대한 없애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뒀고요. 우선순위 높낮음은 일단은 이렇게 해뒀는데 사실 막 크게 의미가 있진 않습니다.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세요. 일반 조작 설정. 게임 플레이 조작 관련 설정으로 들어가서 체크하면 좋은 옵션은 일단 스킬 방향 보정이랑 스킬 카메라 흔들기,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체크 해제를 하는 게 좋고요. 스킬 즉시 시전은 이렇게 마우스를 대보면 캐릭터 단위로 저장되거든요. 그러니까 각 캐릭터마다 쓰는 게 좋은지 안 쓰는 게 좋은지 자체 판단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서머너, 소서 같은 캐스팅 캐릭은 해제하고 나머지는 거의 체크해서 스킬을 쓰는 편입니다. 그 다음은 조금 개인차가 있는 퀘스트 대화 넘기기 옵션인데요. 제가 왼쪽 새끼손가락이 좀 자주 아픈 편이에요. 컴퓨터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어떤 아픔이신지 아시죠? 그래서 컨트롤이나 쉬프트 키를 누르는 게 좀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G키 홀드 방식으로 바꾸면 쉬프트 G가 아니라 G 꾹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조금 쉬게 해줄 수 있습니다. 표시 관련 설정. 게임 플레이 표시 관련 설정 쪽으로 한번 쭉 볼게요. 이펙트 표시 쪽을 좀 자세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전투 이펙트 표시는 파티원의 이로운 효과 표시, 국룰이고요. 생명력 낮은 표시랑 카드 이펙트 표시는 눈의 피로도를 낮추고자 체크를 해제해줬습니다. 그 다음 전투 이펙트 가시성은 역시나 캐릭터마다 적용되는 옵션이니까 직업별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머너나 소서, 질풍 같은 캐릭터는 십 퍼센트로 최대한 낮춰뒀고 리퍼 같은 밀리 캐릭터는 그냥 백 퍼센트로 둡니다. 그 다음 전투 이펙트 가시성, 아군은 너무 낮추진 말아주세요. 너무 낮추면 바드의 힐장판이 잘 안 보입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소환수 투명도는 마리린 때문에 높음으로 뒀고 펫은 제 펫만 표시하고 타인의 펫은 꺼뒀습니다. 그 다음 유아이 표시 설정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로아가 버프가 엄청 많죠. 그래서 허드 크기랑 버프 크기를 입맛대로 조절하셔서 맨 밑에 있는 버프 표시 수를 열일곱 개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매크로 문구, 커뮤니티 매크로 문구에도 설정해주면 좋은 게 있는데요. 아는 사람은 아는 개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든 좋으니까 문구 하나를 슬래시 탈퇴라고 적어주세요. 저는 문구 오 번에 적어뒀습니다. 문구 오 번의 매크로는 Alt 숫자 오인데요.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파티 찾기로 가디언 토벌을 한 판 돌아볼게요. 파티 찾기로 가토를 돌고 나면 이렇게 파티창이 다시 뜨죠. 그러면 뜨자마자 바로 Alt 오 번을 누르세요. 그러면 짠! 바로 파티 탈퇴가 됩니다. 레이드 클리어하고도 활용할 수 있고 카게 파티 탈퇴할 때도 써도 되고 아무튼 다 활용할 수 있어요. 매크로 문구는 캐릭마다 설정해야 하니까 모든 캐릭 다 이렇게 한 번씩만 해주세요. 개꿀팁이죠. 메뉴키, 단축키 메뉴키로 가셔서 쭉 내리면 펫키 있죠. 아마 기본이 Alt 플러스 P일 텐데 이걸 그냥 숫자 일 키 옆에 있는 요거, 요걸로 바꾸면 로생이 이백 퍼센트 편해집니다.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환경 설정 내 옵션은 이 정도 만지면 되고 지금부터가 진짜 쌉 멍꿀 팁입니다. 일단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맵, 이거 돋보기 클릭해서 쭉 아래로 제일 축소시켜주세요. 레이드 할 때 맵을 넓게 볼 수 있어서 좀 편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딸피들은 눈이 좀 침침하죠. 그럼 돋보기 밑에 있는 해 그림을 클릭해서 투명도를 좀 높여주세요. 아마 기본이 오십 퍼센트일 텐데 저는 칠십 정도로 두니까 눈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미니맵도 잘 보이고 탭 눌렀을 때 보이는 맵도 투명도가 높아져서 개안한 것처럼 잘 보입니다. 환경 설정 즐겨찾기. 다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내가 자주 바꾸는 옵션들을 즐겨찾기 해두세요. 이렇게 별 표시가 있죠. 이걸 체크하면 즐겨찾기가 되는 거예요. 저는 보통 해상도를 바꾸기 위한 화면 기본 설정, 소리를 껐다 켜기 위한 오디오 옵션, 자동 스킵을 껐다 켜기 위한 일반 조작 설정, 이렇게 세 개를 즐겨찾기 해뒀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줄 세 개짜리 이걸 누르고 필요 없는 걸 마이너스로 지우고 환경 설정 즐겨찾기를 추가해주세요. 이러면 필요할 때마다 톱니바퀴를 눌러서 옵션 키고 끄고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김상드가 직접 사용하는 환경 설정 옵션을 공개해드렸습니다. 어때요? 꽤 좋은 팁들이 많죠? 귀차니즘이 엄청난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런 거 설정하는 게 더 귀찮은 거 아니냐고요? 님들 로아 하루 이틀하고 접을 거 아니잖아요? 천년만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빨리 가서 설정하는 게 이득입니다. 알겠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상드였습니다. 그럼 끝!